안녕하세요, 애찬입니다. 오늘은 누구나 쉽고 맛있게 만들 수 있는 밥도둑 진미채를 만들어 볼까 해요. 먼저 재료를 준비해 볼까요? 준비한 진미채를 물에 골고루 펴 5분간 담궈주세요. 그동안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. 식용유 5스푼, 물엿 4스푼에서 5스푼, 간장 2스푼, 다진 마늘 1스푼, 마요네즈 3스푼에서 4스푼, 고추장 3스푼에서 4스푼, 매콤함을 더할 고춧가루 2스푼을 넣고 모든 재료가 잘 섞이도록 shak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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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팍팍 섞어주세요. 팍팍팍팍 슥싹슥싹 섞어주세요. 진미채에 들어갈 매콤달콤 소스 완성이네요. 양념이 완성됐으면 5분간 물에 담궈놓은 진미채를 체에 덜어줍니다. 체에 덜어준 진미채를 손으로 꽉 짜서 물기를 최대한 제거해주세요. 꽉꽉꽉꽉 짜주세요. 이제 후라이팬에 불을 올려 약불로 조절 후 양념장을 부어 타지 않게 저어주세요. 양념장이 끓어오르면 가스불을 끄고 물기를 제거한 진미채 투하. 또 shake shake 양념장과 진미채를 골고루 버무려주세요. 군침이 돌아도 참으세요. 거의 다 됐어요. 참으셔야 해요. 이제 진미채에 고소함을 더해줄 깨를 넣어줄게요. 충분히 식혀서 반찬통에 담아 냉장고에 보관하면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밥도둑 진미채 완성이네요. 지금까지 애찬이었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